예, 안녕하세요. 예, 5월 26일 저녁 방송입니다. 오늘 좀 늦었습니다. 오늘 매매가 그래 그다지 좀 뭐 쉬운 장은 아니었죠. 오늘도 뭐 나스닥 야밤에 미증시도, 예, 다우하고 나스닥도 뭐 약보합권에서 끝났으니까 한국 시장도 거의 뭐 약보합에서 끝났습니다. 자, 시장은 그렇게 보시고, 예, 복조리는 오늘 26일, 예, 26일, 예, <clears throat> 예, 오늘 한국전력을, 예, 1차, 예, 한 4.2%, 2차, 예, 5% 해갖고 오늘, 예, 쫑을 냈습니다. 한 10% 정도 수익 내고, 예, 다 털어냈습니다. 다 털어내고, 이 물량이 좀 많이, 예, 좀 실어갖고, 예, 오늘 뭐 다 털어냈습니다. 예, 이게 무거운 종목이잖아요. 무거운 종목이 오늘 장대 양봉이 중양봉이 한 5% 떴다는 거는 5%에서 이 무거운 종목 5%에서 한 7% 뜨면은 무거운 종목입니다. 자, 부방, 예, 밥솥, 예, 부방 밥솥 있죠. 예, 오늘 요것도 한 4% 예, 털어내고 또 나머지 좀 있습니다. 저 한국전력은 다 털어냈습니다. 뭐 한 4.5% 평균 그래 되네요. 오늘 어려운 장인데도 뭐 복조리는 줄 때, 예, 모아야 된다. 이래서 오늘 뭐 먹었습니다. 예, 열어보고 오늘 한국전력을 제가 오늘 다 털어냈기 때문에, 네, 한국전력을 수익은 항상 줄 때 먹어야 됩니다. 네, 수익은 줄 때 먹어야 되고, 실시간 종목에 보니까요, 예, 이 아난티가 올라와 있네요. 한국전력도 올라와 있고, 아난티가 이 추세가 좋네요. 예, 딱 보니까 좋죠. 예, 계속 역배열 오다가 지금, 예, 검정색이 241선입니다. 여기 481선이고, 예, turnaround 하고 지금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예, 지금 한 뭐, 거의 한 뭐, 1년 동안, 예, 거의 없다가, 거래량 없다가 지금 튀어오네요. 대북 관련주죠. 예, 이것도 한국전력도 계속 뜨고, 이트론도 뜨네요. 예, 아직 이트론을 제가 보유하고 있는데, 예, 한국기술, 공기업들이 좀 뜨네요. 공기업들이. 강원랜드도 좀 떴잖아요. 그죠? 강원랜드도.
강원랜드도 좀 좋습니다. 탄력 받습니다. 강원랜드도 그렇죠. 이것도 수급이 좋습니다. 강원랜드도 모니터가 하나다 보니까, 예, 지금 기관, 예, 금융투자, 연기금까지 들어옵니다. 연기금. 예, 연기금 들어오는 종목을 사라. 예. 자, 어제 이거는 이거 전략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강원랜드 추세는 지금 우상방에 동남풍을 불고 있습니다. 지금. 예, 동남풍 불고 있죠. 예, 동남풍 불고 있습니다. 지금. 바람 따라 움직여야 됩니다. 동남풍 바람 따라. 어제 전략을 말씀드렸으니까 추세를 한번 보세요. 자, 오늘은 한국전력, 예, 자, 간단하게 오늘 제가 다 털어냈으니까, 예, 깨끗한 마음으로 한번 새롭게 내일 한번 같이 한번 해봅시다. 오늘 요 뭐 수익은 항상 이게 개인들은, 주리님들은 개인들은 이게 그 대형 우량주를 해야 됩니다. 대형 우량주의 이 바닥권, 예, 이걸 해야 됩니다. 저도 뭐 개인이지만은 항상 그건 명심해야 됩니다. 자, 복조리는 자, 항상 바닥에 있었죠. 예, 이게 121선입니다. 이 선이 121선. 자, 이 검정색 241선, 요리 121선. 그죠? 자, 항상 이게 조금 이따가 설명, 예, 드리겠지만은, 예, 자, 여기부터 샀네요. 자, 여기부터 사고, 요때는 거래량이 들어왔죠. 예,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이 거래량 말 두 개나 했다. 이 거래량은 들어왔을 때, 예, 흑자 전환했다는 얘기입니다. 작년 4, 4분기에. 예. 자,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자, 여 한번 샀죠. 예, 한번 사고, 또 여도 한번 털고, 예, 요래 한번 털었습니다. 그러면 쭉 떨어질 때마다 쭉쭉 다 맞춰, 이게. 이게 왜 이게 떨어지냐면은, 예, 가격이 이어서 가격 인상한다 해갖고, 전기요금 인상한다 해갖고 올랐는데, 예, 정부에서 제재를 가한 거죠. 예, 아직 인상할 단계가 아니다. 그래서 쭉쭉쭉 담았습니다. 여기서 또 담았고, 담았고, 요 털고, 예, 이 터는 거를 오늘 여기 털고 다 털었습니다. 예, 다 털었습니다. 예, 예. 제가 물량을 이거 좀 많이 담아 있어 갖고 오늘 기분은 좋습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 뭐 가까이 있으면은 한 털 막걸리, 예, 파전 한 털 쏠 분위기인데, 자, 내일 한국전력을 다시 수익 줄 때 항상 챙겨야 됩니다. 자, 다시 전략을 잡아 갖고 저도 내일 그 해보려고 그럽니다.
자, 이것도 보면은 월봉을 보면은, 예, 지금 뭐 난립니다. 예, 난리고 이 몇 프로, 68% 떨어졌네요. 고점 대비 6.8% 떨어졌습니다. 자, 황금선에 지금 안착이 됐고, 월봉에서는. 자, 주봉에서 보면요. 자, 주봉에서 보면 이게 뭡니까? 이게, 예? 이게 대나무처럼 생긴 게 주봉 추세 전환. 예, 수식관리자가, 예, 2월달에 3월달에 아마 댓글에 달아놨습니다. 한번 영상 컨텐츠 한번 보세요. 자, 이거가 발생하면서 주봉이는, 예, 이제 이 동남풍을 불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떻게 보면 이 양봉이, 예, 이 양봉이 두 개 합치면은, 이 양봉이 주봉이 두 개 합치면 이래 되잖아요. 그죠? 이래. 예, 이래 되잖아요. 그죠? 자, 양봉 하나를 하나씩 하나씩 보는 게 아니고, 예, 양봉을 큰 통째로 보면은, 그러면 이게 기준봉이다는 얘기죠. 기준봉. 예. 어떻게 보면 이거 기준봉이잖아요. 거래량 이 두 개 합치면은. 그러니까 지금 기준봉에서 중간값에서 이탈된 거예요. 이게 기간 조정이 거래량 죽이면서 이탈돼 갖고 이번 주에 이 주봉이니까 지금, 예, 딱 돌파가 된 거 아닙니까? 이 기준봉 위에, 예, 중심가 위에 딱 돌파됐습니다. 이게. 그죠? 그럼 이 동남풍이 붑니다. 주봉에서도. 예, 동남풍이니까. 자, 디테일하게 일봉을 한번 봅시다. 일봉. 예. 자, 일봉을 보면은, 자, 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그죠? 예, 정말 역배열 지금 뭐, 거의 역배열이잖아요. 그죠? 예, 역배열입니다. 지금. 자, 역배열. 예. 자, 역배열입니다. 여 맞고 떨어지고, 여 맞고 떨어지고, 여 맞고 떨어지고, 예, 여 맞고 떨어지고, 지금 계속 역배열이에요. 예. 이렇게 역배열 해오다가, 예, 북서풍 불다가, 이제 여기가 추세가 이제, 예, turnaround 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자, 이거를 우리가 디테일하게 한번 보자는 얘기죠. 예. 지금이, 오늘 장대 5.8% 떴잖아요. 그죠? 예, 제가 볼 때는, 예, 여기가, 예, 거래량 떴을 때, 예, 거래대금이 얼마 떴습니까? 1조 3천억 떴네, 1조 3천억. 앞에 거는, 예, 5천억, 예, 5,100억, 그죠? 이거는 1조 3천억. 이래 떴다는 얘기죠. 그때 세력이 한번 들어온 겁니다. 이게 외국인들하고. 예, 외국인들하고 들어왔어요. 들어오고 나서 지금 기간 조정만 지금 계속 열나래 하고 있다가, 예, 이제 최근에 1, 4분기 때 여기에, 요 있죠, 양봉. 예, 요 거래량 좀 실리고 요때가, 예, 이때가 양봉 들어왔을 때 전기 1, 4분기에, 예, 2001년 1, 4분기에 전기 인상, 요금 인상한다 해갖고, 우리가 어디고 한국전력은 예, 유틸리티 사업입니다. 이게 독점, 예, 대한민국의 독점적인 전력기업입니다. 그러니까 경쟁사가 없죠. 예, 경쟁할 수 있는 업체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공기업이고 폐업할 확률이 적다, 많다, 적은 겁니다. 그러니까 저평가되고 우량주단 얘기죠. 그때 여가 이제 전기요금 인상돼 갖고 정부에서 재경부에서 안 된다, 아직까지는. 예, 아직까지 코로나 패닉이 예, 위태위태하니까 안 된다. 예, 어렵다. 이래갖고 그게 이제 음봉이 좀 맞은 겁니다. 그래갖고 이게 이 저점을 안 깨웠죠. 그죠? 예, 그때 이 상바닥 이렇게 찍고 서리바닥 찍었네요. 예, 서리바닥 찍고 바닥이 단단한 바닥을 찍고 지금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죠? 이 추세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이때가 이 세력들이 들어왔을 때, 예, 이 세력들이 들어왔을 때 여기에 거의 예, 다 타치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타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거운 종목이니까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예, 이게 돌파가 한다면은, 예, 이게 돌파한다면 따라잡아야 되고요. 저도, 예, 눌린 다음에는, 예, 이래 됩니다. 지금 한 6% 떴잖아요. 양. 예. 그 다음에는 조그만 음봉이 안 나오고 있죠. 예, 음봉이 나올 겁니다. 예, 음봉 하나 딱 나오면 좋죠. 그죠? 예, 이거 하나 음봉 나옵니다. 그 다음 딱 한번 이래, 한번 거래량 딱 나오면서 이거 딱 전고점 돌파하면서, 예, 전고점 돌파하면서 양봉이 하나 딱 나오기를 우리가 기대를, 예, 예측을 해봅니다. 요 패턴으로. 그죠? 그러니까 내일 눌리주면은, 예, 음봉이 잡겠다는 얘기죠. 자, 1차 눌리주면은 음봉이 잡는다. 예. 그죠? 돌파도 잡는다, 저는. 그 다음에는, 예, 이게, 여기에 지지 라인이 보이죠, 여기가. 예, 여기에 지지 라인이 보이죠. 여기 2차. 예, 1차, 2차. 그 다음에 요 481선 3차. 예, 분할하면은 충분히, 예, 충분히 요 단가가 이제 요 정도 단가 되니까, 예, 저 정도 돌파를 하려면은, 이 정도 돌파를 하려면은, 이 거래량, 이 정도 거래량이 와야 됩니다. 이 정도 거래량이. 예. 자, 1차, 2차, 3차 잘 이제 해보시고, 뉴스를 수급을 한번 볼까요? 자, 뉴스를 한번 보고, 자, 한번 보십시다. 뉴스를 보고 간단하게 시간이 좀 그거 하니까, 예. 자, 예, 한미 원전 협력, 예, 정상회담 하면서, 그죠? 원전에 대해서 협력하겠다. 예, 그러면서 주가가 지금 한국전력이 지금, 예, 타켓 프라이스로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올라가고 있고, 예. 자, 여기 있네요. 자, 한미 원자력 고위급 위원회를 이제 개최하겠다는 얘기 합니까? 그러니까 소형 모듈 원자로, 예, 그 소형 모듈 원자로 한전 기술도, 예, 테크닉을 좀 갖고 있잖아요. 그죠? 예, SMR, 이제 이런 부분을 주목받고 있다. 그죠? 그리고, 예, 요금이 있습니다. 요금. 자, 우리 집 전기 언제 오르나? 자, 한국전력이, 예, 수익성을 극대화하려면 작년에는 요때가 뭡니까? 요때가, 예, 올라간 거는 흑자 전환해 갖고 지금 세력들이 들어오는 이유는 작년에는, 예, 원유가, 예, 한국전력은 저 원유 갖고 유틸리티 사업이니까 원유를, 원자재를 싸게 공급해야, 예, 수익 구조가 올라오는 겁니다. 예, 이해가시죠? 예, 그때는 원유가 작년에 코로나 때가 거의 30달러, 35달러 해갖고 우리가 기름 그 휘발유 정유한 것도 가격이 많이 샀지 않습니까? 지금 가격이 좀 올라갔지만은, 그러면은 한국전력이, 예, 지금 그 수익 구조를 올리려면은 전기 요금을 올려야 됩니다. 자, 올려야 되는데 여기에 보면은, 예, 자, 어제 아래 저번 달입니까? 서울하고, 예, 광역시장 보궐선거 하면서 표심이 이탈될까 싶어서 전기료를 동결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정부에서. 자, 그 다음에 한전은 다음 달, 예, 다음 달이 언제입니까? 예, 6월 달이죠. 예, 6월 달에 이제 전기요금 인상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전기 인상 요금을 인상을 하면은 수익 구조가 일어나는 구조입니다. 유틸리티입니다, 이게. 자, 이는 냄새를 맡으니까 어떻습니까? 예? 세력들이 들어온 거죠. 07 이게 07962가. 자, 한번 봅시다. 자, 예. 자, 외국인도 오늘 들어왔죠. 예, 기관은 계속 담고 있잖아요. 그죠? 예, 금융투자도 계속 담고 있어요. 예, 보험도 담고 있고, 투신도 담고 있고, 예, 금융, 연기금도 지금 3일째 지금 연기금이 매수하면은 따라잡아라. 예, 그런 얘기 했잖아요. 예, 사모펀드도 좀 양이 많네요. 그죠? 예, 외국인이 있잖아요. 외국인이 오늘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전 지금 뭐야 포지션이 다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시국인데, 예, 지금 주가는 바닥에서 놀고 있잖아요. 지금 바닥에서. 예, 눌림 줄 때 이거는 담아야, 쓸어 담아야 됩니다. 쓸어 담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그거는 재무제표 한번 볼까요? 재무제표만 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저 전력, 그죠? 예, 이거는 뭐 독점적인 우리 전력기업이잖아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업체, 경쟁 업체가 없잖아요. 예, 경쟁 업체였기 때문에 또 우리 경기 민감주, 예, 저평가된 주식이라는 얘기죠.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자, 시가총액이 그 15조, 16조 정도 되네요. 16조 정도. 외국인 보유율이 지금 뭐 17% 이래 많네요. 예. 발행 주식수가 이게, 예, 6조 4천만 주 되네요. 6조 4천만 주. 맞네요. 유동부유수도가 3억 한 1천만 주 되고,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 이런 거는 개인들이 하기 좋은 겁니다. 예. 자, 이 산업은행, 예, 51%. 산업은행은 국영은행이잖아요. 국영은행. 우리 일반 그 민간은행, 뭐, 국민은행 말고 기업은행, 뭐, 우리은행 이런 거 취급 안 합니다. 이거는 완전 국가에서 관리하는 은행에서 하는 거 아닙니까? 산업은행. 산업은행 아무나 거래 못 합니다, 이게. 지금 목표 주가는 이렇게 제시를 해놨네요. 은행에 이제 그 펀드, 포트폴리오 사람들이 이거 한 3만원 정도 이래 해놨네요. 예, 요거는 나중에 한번, 예, 한번 봅시다. 보고. 자, 이거는 뭐 나중에 다 아시잖아요. 그죠? 예, 다 압니다. 예. 자, 매출은 한 1% 감소했는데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했다. 예. 당기순이익도 흑자 전환했다. 아까 그걸 해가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죠? 올라갔죠? 예, 올라간 겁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성장성을 이제 한번 볼게요. 성장성을, 매출액의 이제 성장성을, 자, 60조, 예, 이거 60조 했는데, 이게 이익이 안 났네요. 19년도는, 18년도 하는. 자, 2000년도가 이제 흑자 전환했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예, 흑자 전환했는데 이 흑자 전환이 뭡니까? 예, 원유가, 예, 내려오면서, 예, 원유가 내려오면서 자동으로 흑자 전환된 겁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번에 예, 6월 달에 이제 그 전기요금 인상하지 않습니까? 또 여름철이고 수익 구조를 맞추기 위해서는 전기요금 인상하면은 이거는 유틸리티가 돼 있기 때문에, 설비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이는 변수에 따라, 예, 변수에 따라 수익 구조가 나타나는 구조입니다. 2000년도는 흑자 전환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흑전. 예, 2000년도 코로나 때가. 자, 2001년도는 예, 뭐 이거하고 비슷하게 되겠네, 그죠? 예, 이제 당기 순이익이 뭐 어떻게 이게 7천억이 마이너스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디테일하게 한번 봐야 되겠죠, 그죠? 자, 부채 비율은 뭐 그래 많은 건 아닙니다. 180%. 자, 유보율은 뭐 2000%, 현금이 많습니다. 예, 법인 통장 현금이 지금 뭐 많고, 예, 200% 밑에면은 좋아요. 예, 부채 비율은 예, 다 괜찮습니다. 예. 아까 수급을 봤습니까? 수급 봤죠? 예, 지금 뭐 외국인들이 오늘 들어왔잖아요. 예, 어제는 좀 팔고, 최근에 지금 많이 들어오네, 외국인들이. 기관들하고 막 주스 담네요, 지금. 그죠? 예. 자, 뭐, 복조리하고 같이 내일 전략을, 예, 저는 내일 좀 공격적으로 요 돌파하면은 뭐 입질하고 또 눌림 줄 때, 예, 또, 예, 분할 진입, 예, 또 올라갈 때는 분할 매도, 예, 그게 기본 원칙입니다. 자, 영상에 도움 됐다면 구독, 좋아요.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오늘 마무리 짧게 하겠습니다.